안녕하십니까? 어, 중고차 매입, 판매, 수출, 폐차를 전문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몹시 추운 날씨입니다. 어, 건강에 유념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laughs> 바랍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매입한 LF소나타 프리미엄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연료는 엘피지를 사용함으로써 어, 연비에 최상적이며 어, 초특급 신차처럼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가공시킨 제품입니다. 프리미엄 차량으로서 어, 운치가 좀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LF소나타 프리미엄 차량, 어, 파격적인 할인 가격 천오십만 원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F소나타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 최초 <clears throat> 칠월 등록이며 파노라마 선루프, 신품 휠, 어, 휠, 새로운 휠로 이렇게 완벽하게 가공해 두었습니다. 어, 순정 내비게이션이며 제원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F소나타 프리미엄 차량 이천십사 년 최초 출고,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어, 제시표 가격은 천백이십만 원이지만 어, 제 어, 부족한 유튜브를 봐주시는 선생님들께는 천오십만 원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중고차이지만 완전 신차 같은 어, 제품으로 이렇게 가공을 해 두었습니다. 외관상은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닌 거의 백 퍼센트 신차급의 버전합니다. 엘피지 차량으로서 음, 요즘 엘피지 연료가 리터당 한 천백 원 하거든요. 근데 만땅 넣으면 한 사만 칠, 팔천 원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한 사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주행하는데, 어, 고객님께서 아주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 실내 이렇게 깔끔하게 거의 신차처럼 둔갑해 두었습니다. 전동 시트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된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LF소나타 엘피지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 있으며 블랙박스, 하이패스, 운치가 있는 화창한 하늘이 보이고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는 LF소나타 천오십만 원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돌이 김영수가 새로운 모습으로 어, 지금 둔갑을 했는데요. 판매하는 태도 역시 고객, 고객님들께서 대만족해 하시게끔 대만족해 하시도록 엔진룸 또한 초정밀 세척을 함으로써 번쩍번쩍 반짝반짝하게 둔갑되었음을 말씀해 드립니다. 엔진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보십시오. 광택 또한 차돌이 김영수가 직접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께 아주 효율적이고 좋은 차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내부 클리닝 상품화 대한민국 최고의 제품으로 이렇게 신차처럼 둔갑한, 둔갑한 LF소나타 프리미엄 차량 이천십사 년 칠월식이죠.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완전 무사고급 차량이며 고객님께 천오십만 원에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념하시고 중고차면 매입, 판매, 수출, 폐차를 돕고 있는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면 진심으로 고맙겠습니다. 어, 좋은 하루 되시옵고 중고차면 차돌이 김영수를 찾아주시옵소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